시작할게요. 15구요. 페이지는 52페이지죠. 그렇죠? A robot dog. 아, 로봇이야? 아, 뭐 이상하더라. 어쩐지 생긴 게. A robot dog brings joy and comfort to sick kids. 로봇 오리죠. 로봇 오리가 bring 가져옵니다. Bring A to B죠. 그렇죠? 여기 있는 to가 누구누구에게 에게고 이게 A를이 되겠죠. A를. 그렇죠. 그러면은 로봇 오리가 가져옵니다. Joy와 comfort를 누구에게? 아픈 아이들에게 이렇게 되겠네요. Joy는 다들 아는 단어죠. 무슨 뜻이죠?
7.
아, 즐기다는 그건 enjoy고.
기운.
예, 기쁨이죠.
아,
기쁨, 즐거움. 기쁨. 그 다음에 comfort는 뭐냐?
아, 편안함.
편안함, 위안이라고 우리는 해석을 합시다. 로봇 오리가 아픈 아이들에게 기쁨과 위안을 가져다 줍니다. An American inventor, Aaron, 미국의 한 발명가인 inventor란 단어 나왔죠. 발명가란 뜻이었어요. 미국의 한 발명가인 쉼표 쉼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 동일한 인물입니다. 에런이란 사람은요. developed 개발했습니다. It 그것을 개발했어요. To cheer up kids 아이들을 cheer up 하기 위해. to는 뭐뭐 하기 위해일 거고요. 여기 그것을 개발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뭡니까? 앞에 나와 있던 바로 로봇 오리가 되겠네요. 그렇죠? 로봇 오리를 개발했죠? 뭐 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cheer up 하기 위해서. Cheer up 다들 알죠? Cheer up 뭐야? 응원하다, 기운을 북돋다라는 말이죠. 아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그것을 개발했습니다. 근데 어떤 아이인지 아이들인지가 나와요. Who부터 명사 이렇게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 뒤에 who가 나오면은요. 누구라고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는 부분의 시작이 돼요. 어떤 아이들이냐? Who have cancer. 어이구야. 이런. 예. Cancer가 뭐예요? Cancer. 이게 암이죠, 암. Have cancer니까 암에 걸린입니다. 암에 걸린 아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이 로봇 오리를 개발했습니다. The robot. 로보트 쉼표 또 나왔어요. 아까 위에 inventor 쉼표 나오고 이렇게 표현되는 거 또 동일한 인물이라 그랬죠. 로봇하고 또 쉼표 나왔죠? 이렇게 되면 이거 동일한 거예요. 동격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 A robot named Aflac Duck. Aflac Duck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로보트는 Can show. 보여줄 수 있어요. Show란 단어 뜻이 뭐냐? Show. 보여주다예요. 여러분들 show란 뜻은 은근 쉬운 단어인데 뜻 모르는 친구도 꽤 많거든요. Show 뜻 뭐라 그랬죠? 내가 방금 전에? 보여주다였어요. 보여줄 수 있습니다. Emotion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 Like happiness and sadness. 행복과 슬픔과 같은 emotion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여러분들 emotion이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감정이죠. 행복과 슬픔과 같은 감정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The dog, 그 오리는요. Can also act. 또한 뭐 할 수 있어요? 행동할 수 있어요. Like a cancer patient. 뭐처럼? Like는 뭐뭐처럼이죠. Cancer patient 누구야? 암 환자죠. 암 환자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And 그리고 show many symptoms. 보여줄 수 있어요. Symptoms를 보여줄 수 있어요. 요거 좀 어려운 단어인데. 이거 앞글자 하고 앞글자고요. 이거는 이거 의였고요. Sickness는 그냥 병이라고 합시다. 병의 symptoms를, 많은 symptoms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뭘까요?
진실.
진실 아니고요.
죄송.
병의 뭘까? 병의 뭐를 보여준대?
진실?
그렇지. 병의 증상이죠. 예. 많은 병의 증상들을 보여줄 수도 있어요. 암 환자처럼 행동하고 그리고 많은 병의 증상을 보여줄 수 있어요. So, 그래서 children can take care of their dog. 아이들은요, 뭐 할 수 있어요? Can take care of. 돌볼 수 있어요. 그들의 오리를 돌볼 수 있어요. Bathing and feeding it. 뭐 할 수 있어요? 뭐뭐 하면서, 쉼표 뒤 ing네요. 뭐뭐 하면서. Bath가 뭐야?
그 목욕.
목욕시키고. And 그리고 feed는 뭐야? Feed.
먹이.
먹이 주는 거죠. 그렇죠. And 이렇게 됐네요. 목욕시키고 먹이를 주면서 그것을 as a nurse does. 여기는 as는 뭐뭐처럼이네요. 간호사들이 그러는 것처럼 목욕시키고 먹이면서 그들의 오리를 돌볼 수가 있습니다. 암에 걸린 아이들이 또다시 또 뭔가 아픈 오리를 돌보는 느낌으로 기른다라는 거죠. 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The kids, 아이들은요, become happier. Happy에다가 er 붙었어요. 비교급이죠. 더 행복해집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y are caring for a friend. 그들이 뭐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들이 뭐 하기 때문에 care for, care for가 take care of하고 의미 똑같아요. 일단 적어볼게요. 이건 옆에다가. 이건 뭐 다들 아는 말이니까. Take care of는 여러분들 다 알 거예요. 무엇을 돌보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 take care of하고 똑같은 말이 care for죠. 돌보다입니다. 아이들은 더 행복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돌보기 때문에. 누구를? 친구를 돌보기 때문에. Who is going through the same experience. 똑같은 experience를 go through 하고 있는 친구예요. Experience 뭐였죠? 경험이었죠. 그 다음에 go through는 옆에 적어줄게요. Go through, 겪다, 거치다 라는 의미입니다. 여기 겪다라고 적어줄게요. 여기도. 그럼 뭐야? 어떤 친구죠? 뭐 이거 여기는 who도 아까 위에 나왔던 것처럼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죠. 그래서 똑같은 경험을 겪고 있는 친구를 돌보기 때문에 아이들은 더 행복해집니다. Why did Aaron invent this robot dog? 왜 에런이 발명했을까요? 이 로봇 오리를. At age 12, 12살 때, he had a serious illness. 그는 가졌습니다. Serious illness. 심각한 illness. 질병이죠. 그렇죠. 심각한. 앞에 있는 serious라는 단어죠. 심각한이라는 뜻입니다. 12살 때 이 에런이라는 이 사람도 심각한 병을 겪었습니다. He felt very lonely. 그는 매우 매우 lonely함을 느꼈어요. Lonely 뭐였니? 외로운이죠. 매우 외롭다고 느꼈고 afraid 두려웠죠. 이건 두려워하는이죠. Lonely 외로운, afraid 두려워하는이죠. 그는 매우 외롭고 두려워하는 감정을 느꼈죠. While he was being treated. 그가 뭐 하는 동안에, while을 뭐뭐 동안에고요. He was being treated. 여러분들 밑에다 적어줄게요. Treat를 적어줄게요. Treat. Treat. 잘 봐요. Treat는 이게 적어준 이유가 있습니다. Treat는 뜻이 좀 많아요. 근데 독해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treat는 내가 지금 적어주는 세 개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Treat. 우리 얼마 전에 할로윈 있었죠. 거기에서 우리 뭐라 그럽니까? Trick or treat라고 그러죠. 이 treat입니다. Trick or treat. 장난 대접해주지 않으면 뭐 먹을 거 주지 않으면 놀려줄 거야 이런 말이잖아요. 그렇죠. Treat는요. 일단 첫 번째 뜻 대접하다.
대접하다라는 얘기는 뭐 먹을 걸 이렇게 갖다 주고 이런 것들 대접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루다, 취급하다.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로 치료하다입니다. 뭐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이 세 개는 굉장히 골고루 셋 중에 한 가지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개는 꼭 다 기억해 주셔야 돼요. 헷갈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어떨 때는 뭐 먹을 거 주는 거였다가 어떨 때는 뭐 갑자기 뭐 진짜 뭔가 이렇게 뭐 다 다루고 이렇게 막 하는 거 사용하고 이런 얘기하다가 갑자기 어떨 때는 치료하고. 아니, 헷갈리지 마. 헷갈릴 필요가 없고 그냥 세 개 다 되는 거니까 이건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뭘까요? Being treated니까 수동태입니다. 그는 외롭고 두려움을 느꼈어요. 뭐 할 때? 그가 치료를 하는 거야, 당하는 거야? 그렇죠. 치료받을 때가 되겠죠. 그가 치료를 받을 때 그는 외롭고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He came up with. 요것도 좋은 숙어 하나 나왔습니다. 이건 별표 하나 칠게요. 오늘 진짜 독해에서 좋은 거 되게 많이 나와요. 요거 오늘 세 개 다네요. 오늘 세 개 다 너무너무 좋은 표현이에요. Come up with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Come? 오다? Up? 위로? With 함께? 뭔 소리야? 아니요. 한 덩어리를 그냥 따로 외워야 되는 말이에요. 뭐뭇을 떠올리다, 떠올리다, 생각해내다. 그래서 다시 한번 He came up with. 그는 생각해냈습니다. Aflac Duck이라는, 이게 지금 자기의 발명품이었죠. 이 Aflac Duck이라는 오리를 생각해냈어요. 로봇 오리를. Because 왜냐? He didn't want kids. 그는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아이들, 암에 걸린 아이들이죠. 이만큼입니다. 암에 걸린 아이들이 to feel the same way. 똑같이 느끼기를. 뒷부분 요 부분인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 문장 안에 밑에 하나 적어줄게요. I want you to, 아이고 너무 이쪽에 머리카락이 너무 진한 색깔이야. 다시 쓸게요. 오른쪽에다가. 아, 어떻소? 공간 없나? 씨. 밑에 작게 쓰겠습니다. I want you to feel happy라는 문장을 썼어요. 여러분들 무슨 문장 어떻게 해석할까요? I want you to feel happy.
나는 원한다. 너를 원한다. 행복하게 느낀대. 누가 행복하게 느끼는 거야? 나야, 너야? 너지, 그렇지. 이런 식으로 want라는 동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 요 뒤에 나오는 목적격 보어 요렇게 되거든요. 얘가 얘잖아. 행복함을 느끼는 건 너잖아. you잖아. 그치? 위에 봐봐. 원하지 않는데 이게 동사야. 그치? 이만큼이 여기 있는 you 자리에 들어가는 말이야. 목적어야. 그가 원하지 않았어. 누구를? 암에 걸린 아이들을 원하지 않았어. 암에 걸린 아이들이 어떻게 하기를? Feel the same way. Feel the same way는 똑같이 느끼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럼 정리해보자. 그는 Aflac dog이라는 것을 생각해냈어요. 왜냐하면 그는 암에 걸린 아이들이 똑같이 느끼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때요? 해석이 되겠습니까? 마지막 문장 다시. 그는 Aflac dog을 생각해냈어요. 왜냐하면 그는 암에 걸린 아이들이 kids with cancer, 암에 걸린 아이들이 to feel the same way 하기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되겠죠. 마무리 이 정도를 짓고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이거를 읽고 대답할 수 없는 질문입니다. 1번. Who invented the robot dog? 누가 로봇 dog을 발명했죠? 네, 에런이라는 친구가 발명을 했었죠. 설명할 수 있습니다. What can the robot dog do? 로봇 오리는 뭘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 거? 뭐 할 수 있어요? 뭐 이렇게 행동도 하고요, 그렇죠? 뭐 환자처럼 행동하고, 그렇죠? How long, 얼마나 오래 did it take, 걸립니까? To develop, 걸렸습니까? To develop the robot dog. 로봇 dog을 개발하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죠? 이런 얘기 나와요? 이런 얘기 나온 적 없죠. How long did it take라는 말이 무슨 뜻이었어요? 얼마나 오래 걸렸니? 라는 말이잖아. 여기 요 표현은 그냥 아예 딱 보고 그냥 바로 얼마나 오래 걸렸니? 라고 해석할 수 있으셔야 돼요. How long이 얼마나 오래니까. take도 나왔죠. 시간이 걸리다. 3번이었습니다. 답은요. 뒤에 거는 그냥 안 할게요. 2번 갑시다. 서술형 문제가 나옵니다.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빈칸에 각각 들어갈 말을 본문에서 찾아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The robot dog, 로봇 오리는 can show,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를? 감정을 보여줄 수 있죠. emotions였죠.
감정들을 보여줄 수 있어요. Like happiness and sadness. And also they show many signs of cancer. So a child can take 뭐야? Can care for네요. Can care for their dog like an 뭐처럼? 아, 아이들은 그들의 오리를 돌볼 수 있어요. 마치 뭐처럼? Like a 뭐야? Friend 아니었어? 잠깐만. Care for a friend잖아, 그치? Friend. 친구처럼 돌볼 수 있어요. 다음 문장에 밑줄 친 부분과 바꿔 쓸 수 있는 거. 얘들아, come up with가 무슨 뜻이었어? Come up with. 생각해내다. 생각해내다. 과거일 뿐이야. 생각해내다. 하나씩 골라보자. Chose는 무슨 뜻이야? 선택하다, 고르다, had, 가지다, needed, 필요로 했다, tried, 시도했다, 노력했다, found, 찾았다, 발견했다. 뭐가 제일 가까울까, 얘들아? 답은 5번이죠. 생각해냈다, 찾아냈다라는 말과 제일 비슷하잖아요. 그 다음 4번입니다. 그 문은 그녀에 의해 페인트 칠 되는 중이다. 문법 문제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보세요. 뭐뭐 하는 중이다예요. 딱 떠오르는 느낌. 뭐뭐 하는 중이다. 이거 뭐예요? 아, 현재 무슨 시제? 진행 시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페인트 칠을 하는 거야? 페인트 칠 되는 거야? 되는 거죠. 되고 있는 이거 뭐다? 수동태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진행 시제는 be 플러스 ing입니다. 수동태는 be 플러스 pp죠. 이 둘이 합쳐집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Be, being, pp의 형태가 되죠. 현재 진행이니까 be동사는 셋 중에 하나네요. Am, are, is. 문장 봅니다. The door, 그 문은 뭐뭐 되고 있는 중이다. 일단은 현재니까 is가 되겠죠. Is. 그 다음에 being까지는 그냥 똑같습니다. Is being. 그 다음에 페인트 칠하다는 그냥 페인트인데 과거분사는 뭐죠? Painted가 되겠죠. The door is being painted by her. 이렇게 되겠네요. 문제도 되게 좋았고 글 되게 좋았는데 오늘 이 글은 간만에 좀 좋은 글 여러분들에게 내가 해줄만 좋은 표현도 많이 나왔죠. Go through, treat 3개, come up with. 일단 독해에서 요거만큼만 기억해도 오늘 많이 남기는 거예요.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이거.